우리나라 노년층의 절반가량이 빈곤층입니다. 그만큼 일자리를 원하는 어르신들이 많을 텐데 고령자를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이런 가운데 사회 선교 활동을 해온 한 목회자가 일자리를 원하는 지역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마을 택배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천수연 기자입니다.
서울 길음동의 한 아파트 단지. 택배 화물차가 한 짐을 내려놓고 떠나면 칠십 대 어르신들이 물건을 동별로 분리합니다. 이들이 바로 마을 택배 기업인 살기 좋은 마을의 택배 기사들입니다. 꽃샘 추위가 아직도 매섭지만 이들에게 추위는 그다지 힘겨운 상대가 아닙니다.
비가 갑자기 올 때 <laughs> 아주 혼났어요. 이게 비 맞으면 이게 떨어지잖아요.
아, 힘은 들 때는 김장 배추, 절임 배추 할 때 허리 아파.
단지 내 아파트만 대상으로 하는 마을 택배는 노동 강도가 세지 않아 칠십 대 어르신들이 하기에도 최적의 일자리입니다. 하루 네 시간, 한 주에 사 일 일하고 받는 한 달 임금은 평균 사십만 원 정도. 지하철 택배 등 웬만한 노인 일자리보다 만족스럽습니다.
재미도 있고 건강에도 좋고 또 여러 가지 뭐 가정이랄까 이런 데 좀 도움도 되고 또 여기 와서 동료들 만나보니까 좋은 분들도 많이 있고.
살기 좋은 마을은 노숙인 주거 사역을 하던 오범석 목사가 삼 년 전 시작한 사회적 기업입니다.
일자리가 없는 것 때문에 유지를 못하고 중도 퇴고하시는 분들도 생기고, 나이도 들고 뭐 배운 것도 없고 심지어 노숙인이고 뭐 이런 분들은 진짜 갈 데가 없는 상황들이 많거든요. 이분들을 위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은.
대기업 두 곳을 통해 세 개 아파트 단지 택배를 확보하면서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여덟 명과 노숙인 다섯 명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. 주식회사지만 단순한 고용, 피고용의 관계를 넘어 하나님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게 이들의 바람입니다. 화물 수레를 끌고 아파트를 오가는 실버 택배 기사들, 이들의 소박한 꿈은 무엇일까요?
제가 지금 칠십이니까 팔십까지 할까요? <laughs> 욕심이 많죠.
한 지역교회, 지역 목회자가 만든 사회적 기업이 일자리를 찾는 어르신들의 주름진 얼굴에 웃음을 되찾아주고 있습니다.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.